무대의 조명이 천천히 꺼지고 단 하나의 스포트라이트가 무대 중앙을 비추는 순간 모두의 시선이 한 사람에게 쏠렸다. 바로 가수 김용빈이었다. 그가 마이크를 손에 쥐는 순간 가요 무대 위 공기가 달라졌다. 웅성거리던 관객들은 숨을 삼키며 그의 첫 음을 기다렸고 그 첫 소절이 울려 퍼지자 스튜디오는 완전히 얼어붙었다. 전율이 온몸을 타고 흘렀다. 라이브임에도 흔들림 하나 없는 안정된 발성과 깊은 감정선, 그리고 카메라를 꿰뚫는 듯한 눈빛, 그야말로 무대 장악 위 교과서였다. 특히 이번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드라마였다. 그는 곡의 도입부에서 부드러운 미소를 보이다가 클라이맥스에서는 완전히 다른 인물처럼 폭발적인 감정 연기를 선보였다. 무대 위에서 그는 가수이자 배우, 그리고 이야기꾼이었다. 수많은 시청자들이 SNS를 통해 김용빈이 드디어 폭발했다. 오늘 가요 무대는 전설로 남는다. 는 반응을 쏟아냈다. 이날 함께한 MC 김동건조차 방송 도중 감탄을 숨기지 못했다. 김용빈의 목소리와 카리스마는 정말 상상 이상입니다. 이런 무대는 10년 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의 멘트가 끝나자마자 객석에서는 환호성과 박수가 동시에 터져나왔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감격에 눈물을 훔쳤다. 마치 한 편의 영화 속 클라이맥스를 목격한 듯 김용빈의 무대는 관객의 감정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다. 무대 뒤에서는 스태프들조차 놀랐다고 한다. 리허설 때와는 전혀 달랐다. 본 공연에서 완전히 몰입한 모습은 소름 그 자체였다. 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그의 무대는 준비된 프로의 냉철함과 진심을 담은 예술가의 뜨거움을 동시에 지니고 있었다. 그가 노래를 끝내며 고개를 숙이는 순간 팬들의 외침이 터졌다. 김용빈, 김용빈. 이름 석자가 메아리처럼 퍼지며 KBS 스튜디오를 가득 채웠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것이 라이브였다는 사실이다. 어떤 가수에게도 쉽지 않은 완벽한 음정과 호흡, 감정의 폭발을 모두 한 무대에서 구현해낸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재평가받고 있다. 팬들은 이건 단순한 방송이 아니라 김용빈의 시대의 서막이다 라고 외쳤다. 방송 후 주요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는 김용빈 가요무대, 김동건 감탄, 김용빈 라이브가 순식간에 상위권을 차지했다. 한편 일부 음악 평론가들은 그는 이제 트로트를 넘어 장르를 초월한 감정의 표현자다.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노래로 세상을 움직인다. 고 극찬했다. 이 말처럼 이날의 무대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충격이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 김용빈은 마이크를 내려놓으며 천천히 객석을 바라봤다. 눈빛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그 순간 팬들의 마음은 확실히 그의 것이 되었다. 모두가 느꼈다. 오늘 밤 대한민국은 김용빈에게 사로잡혔다. 김용빈, 가요 무대를 뒤흔든 초대형 라이브 무대의 비밀과 눈물의 감동. 조용히 내리던 조명이 서서히 꺼지고 단 하나의 스포트라이트가 무대 중앙을 비추는 순간 모두의 시선이 한 사람에게 고정되었다. 바로 가수 김용빈. 가요무대 위 2025년 가을 특집 방송에서 그는 완벽한 라이브 퍼포먼스로 스튜디오를 집어삼켰다. 팬들은 숨을 삼키며 그의 첫 음을 기다렸고 마이크를 쥔 그의 손끝이 떨릴 때조차 긴장감은 마치 전쟁터 같았다. 첫 소절이 터져나오자 공기는 단숨에 달라졌다. 그 목소리는 단순한 음이 아니라 이야기 그 자체였다. 카메라 감독은 순간적으로 줌인을 멈추었다고 한다. 화면에 담기지 않을 만큼 김용빈의 눈빛엔 살아있는 불꽃이 있었다. 무대 위의 조명은 그를 감싸며 한편의 영화처럼 움직였고 관객들은 그가 내뱉는 한 줄 한 줄에 숨을 삼켰다. 이건 음악이 아니라 감정의 폭발이다. 라는 말이 실감나는 순간이었다. 그날의 무대는 단 4분 20초였다. 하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팬들은 울고 웃고 환호했다. 김용빈의 라이브는 그 자체로 드라마였다. 도입부에서는 부드럽고 따뜻했지만 클라이맥스로 갈수록 그의 목소리는 날이 섰다. 마치 사랑과 이별, 인생의 굴곡을 한 호흡으로 꿰뚫는 듯한 에너지였다. 관객석 한쪽에서는 한 여성이 눈물을 훔쳤고 중년의 남성은 고개를 끄덕이며 따라 불렀다. 그만큼 그의 노래는 세대를 초월한 감동이었다. 무대가 끝나자 잠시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곧 폭발적인 환호가 터졌다. 김용빈, 김용빈 이름을 부르는 함성이 이어졌고 카메라에 잡힌 김용빈의 눈가에는 분명 눈물이 맺혀 있었다. 무대 뒤편의 진실. 그날 그는 잠을 자지 않았다. 연습실 불이 새벽까지 꺼지지 않았던 이유. 공연 다음 날 가요무대 스태프들은 모두 한 가지 사실에 놀랐다고 한다. 김용빈은 방송 전날 밤까지 리허설을 10번 이상 반복했다는 것이다. 한 스태프는 말했다. 새벽 3시가 넘었는데도 그는 여전히 무대 위에 있었습니다. 한 소절을 수십 번 반복하며 이건 팬들에게 완벽하게 전달돼야 한다고 했죠. 그는 음정 하나, 표정 하나까지 철저히 계산했다. 하지만 그 속에는 냉정한 계산보다 진심 어린 열정이 있었다. 이 무대는 단 한 번뿐이다 라는 생각으로 그는 리허설 중에도 울컥했다고 한다.
그날의 피로와 고통이 모두 무대 위에서 터졌고 그 감정이 팬들에게 전해진 것이다. 김동건의 생방송 멘트, 이런 무대는 10년 만입니다. 전설이 전설을 인정한 순간 김동건 아나운서는 가요 무대의 산증인이자 수많은 가수를 무대에 세운 전설이다. 그런 그가 생방송 중 공개적으로 10년 만에 보는 무대라며 김용빈을 극찬했다. 방송 후 제작진은 김동건의 멘트를 일부러 편집하지 않고 그대로 내보냈다. 그만큼 이 장면은 역사적이었다. 스튜디오 밖에서 대기하던 동료 가수들도 박수를 쳤다. 이건 진짜였다. 음악이 아니라 예술이었다. 라는 말이 돌았다. 김용빈은 무대 뒤에서 고개를 숙이며 모두 팬들 덕분입니다. 라고만 말했다. 그는 함성을 즐기기보다 그 함성 속에서 책임감을 느꼈다. 사랑빈 팬덤의 폭발, 서버 다운, 전광판 응원, 해외 팬들까지 참여. 공연 직후 팬카페 사랑빈은 폭발적인 트래픽으로 일시 접속 불가 상태에 빠졌다. 게시판에는 오늘 무대는 예술이었다. 가요무대 역사상 최고 장면, 그는 진짜 가수다 라는 글이 쏟아졌다. 다음 날 아침, 팬들은 자체 모금을 시작했다. 서울 강남 코엑스와 명동, 부산 서면의 대형 전광판에는 김용빈, 당신이 자랑스럽습니다. 라는 문구가 떠올랐다. 심지어 해외 팬들도 SNS를 통해 한국 팬들과 함께 해시태그 챌린지를 진행했다. #YONGBINLEGEND #LIVEKING #가요무대 신화. 이 해시태그는 일본, 베트남, 대만 등에서도 트렌딩을 기록했다. 그의 소속사 관계자는 이런 반응은 처음이다. 한 방송 출연 후 국내외 팬이 동시에 폭발한 건 김용빈이 유일하다. 라고 밝혔다. 평론가들의 분석, 그는 트로트의 문법을 바꿨다. 음악평론가 유상훈은 자신의 칼럼에서 김용빈은 트로트를 넘어 장르 자체를 새로 쓰는 인물이라며 극찬했다. 그는 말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른 게 아니라 인간의 감정을 해체하고 재조립한 예술 행위였다. 감정의 밀도가 다르다. 평론가 박채윤 역시 김동건이라는 전통과 김용빈이라는 혁신이 만나 세대의 다리를 놓았다. 며 이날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음악사적인 사건이었다. 고 말했다. 비하인드 영상, 소리 없는 눈물.
방송에 담기지 못한 한 장면. 방송 후 공개된 비하인드 영상에는 팬들이 보지 못한 한 장면이 있었다. 무대가 끝나고 퇴장하던 김용빈이 조용히 눈을 감고 손을 가슴에 얹는 모습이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노래할 때마다 늘 생각합니다. 오늘이 마지막 무대일 수도 있다고요. 그래서 늘 진심을 다하려고 합니다. 그 한마디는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노래하는 예술가라는 찬사가 이어졌다. 양초 결말, 이제 진짜 시작이다. 김용빈, 가요무대 이후의 여정. 가요무대 이후 김용빈은 팬들의 폭발적인 성원 속에 국내 투어를 확정했다. 11월 서울, 12월 부산, 2026년 1월에는 일본 오사카와 도쿄 공연이 예정되어 있다. 티켓 오픈 5분 만에 전석 매진. 팬들은 이건 콘서트가 아니라 성지순례다 라고 말한다. 그리고 KBS 측은 이미 다음 가요무대 겨울특집에 김용빈을 재섭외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번에는 그가 직접 무대 연출 일부에 참여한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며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했다. 그는 마지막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무대는 늘 저를 시험합니다. 하지만 그 시험이 있기 때문에 저는 더 나아집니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뜨겁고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다. 팬들은 안다. 가요 무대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 오늘의 무대는 역사가 되었다. 그리고 모두가 느꼈다. 이제 대한민국 가요계의 중심에는 김용빈이 있다.